큰 기대와 함께 오늘의 주인공을 공개합니다. 신부님 등장해 주시죠.
I'm ready to believe he's strong enough.
네, 동화 속의 공주님처럼 영화 속의 주인공처럼 무척이나 우아하고 아름다운 모습입니다. 이 긴장된 순간 여러분들께서는 신부님의 한 걸음 한 걸음에 박수로 힘을 실어주시길 바랍니다. 오늘의 주인공 신부 입장.
I'm ready for love. Only one
네, 신랑님께서 가장 로맨틱한 모습으로 신부님께 부케를 전달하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You can't imagine how beautiful
나쁜 모든 것으로부터 사랑하는 여자를 지켜주겠다는 마음을 담아주셨습니다. 가장 찬란하고 아름다운 두 분을 끊임없는 박수로 맞아주시길 바랍니다.
me.